제가 와이비엠 씨엔엔 뉴스로 배우는 전화 영어를 하면서 되게 좋았던 점은 일단 제가 이제 편한 시간대에 이제 세팅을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저는 이제 퇴근하고 나서 이 시간이 가장 여유로운데 제가 원하는 시간, 원하는 요일에 이제 클래스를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고요. 무엇보다 약간 공부한다고 막 한 시간 막 이렇게 붙잡혀 있으면 조금 힘들잖아요. 근데 이거는 타이트하게 이십 분 정도만 이렇게 짧게 짧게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어서 영어 공부를 해보고는 싶지만 너무 무거운 게 싫으셨던 분들 가볍게 영어 공부할 수 있어요. 도전하기가 조금 편하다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이제 씨엔엔 뉴스로 배우는 전화 영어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이제 교재가 요렇게 주어져요. 사실 이제 그냥 프리토킹 하면 무슨 대화로 주제를 해야 될지 약간 이렇게 난감할 때가 많은데 요거는 지금 아무래도 씨엔엔이라는 이제 주제가 정해져 있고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저는 솔직히 부담 없어서 좋더라고요. 커리큘럼도 제가 확인할 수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티처와 함께 공부하게 되는데 이제 article reading 한번 제가 읽어보고 이제 교정해 주시고 문제 풀어보고 이런 방식으로 진행되거든요. 이거를 원어민과 함께 수업하다 보니까 뭔가 그냥 제가 영어 강의 듣는 것과는 또 다른 느낌이라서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영어 공부에 대한 의지가 있다 보니까 이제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재밌게 어, 할 수 있겠다. 원어민과 대화하듯이 친구와 소통하듯이 어, 그렇게 영어 공부를 할 수 있겠다 싶어서 되게 어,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And I kind of opted in, but I didn't really go back and take a look at this now. And I think it's an eye-opener for a lot of people to actually read what they are sing, singing of on and what they are agreeing to share with it. So a more than twenty percent increase in his premiums and discovered hundreds of pages of data on his driving habit from one data broker alone. But Christ says, at least in New York State,
Insurance companies are not allowed to use that information against you. It's out there. What's mean? Out? Sold out?
No, it's not sold out. You mean are you asking about the meaning of it's available and it's out there, right?
Yes. Yes.
Uh, when you say it's available and it's out there, the, both mean something. It's like accessible or exists. They exist.
Ah, exist.
Yes.
Ah, yes, yes, yes. 음. 아, 네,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수업을 끝냈는데요. 아, 이렇게 수업이 끝나고 나면 오늘의 이제 수업 리뷰가 도착해요. 그래서 들어가 보면 이제 저랑 같이 수업했던 강사님께서 이제 오늘 수업했던 내용이 다시 들을 수 있게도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어, 발음이 조금 안 돼서 교정해 주셨던 부분들, 그런 부분도 제가 한 번 더 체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어, 얘기했던 수다 떨었던 내용들, 그런 것들도 이제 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거든요. I didn't mean that she took it differently 이런 걸로 제가 이제 그냥 구사했던 영어, 일상 영어도 이제 체크해 주시고 수업했던 내용들도 다 해주셔서 되게 조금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퇴근하고 나면 약간의 조금 힐링도 필요하고 수다 떨 그런 사람도 필요한데 뭔가 선생님이 되게 친근해서 그냥 영어 연습도 할 겸 영어로 수다 떨 수 있어서 오늘은 특히나 더 많은 도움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만의 영어 공부 시간을 집에서 편하게 가질 수 있어서 되게 메리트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제가 이번에 들었던 씨엔엔 같은 경우에는 주제가 정해져 있어서 어떤 걸로 원어민과 대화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제가 물었던 것처럼 What's mean? 무슨 뜻이야? 라고 물을 수도 있고 되게 편하게 대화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집에서 편하게 이십 분 정도 이제 깔끔하게 영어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 어, 와이비엠 전화 화상 영어로 편하게 수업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 인사드릴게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빠찌!